계약하시면서 기억에 남을 만한 인상적인 또 행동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소장님이랑 세입자분을 계약서 쓰는 날에 만나 뵀는데 이제 그때 백화점에 가서 영양제를 구입을 하고 손편지를 써서 드렸었어요. 비규제 지역에 육억 이상으로 구매를 했다 보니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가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곳은 성북구 길음 뉴타운이었어요.
자, 길음 뉴타운 좋죠. 길음 뉴타운은 이제 성북구인데 일단 사 호선이 지나가죠. 거기서도 약간 아파트 밀집 지역이에요. 이천삼 년도부터 해서 이천십 년도까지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가 다 들어와서 나름 이렇게 균일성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가보시면 언덕도 있긴 한데 그 지역에서 나름 학군도 좋고 전세 수요가 꾸준하게 있는 곳이라서 서울에서 한 팔 곡대로 갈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찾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길음에서 한 세 개 단지를 저희가 후보를 추렸었잖아요.
네.
그게 어떤 단지였나요?
어, 제가 후보 추렸던 단지는 길음 뉴타운 육 단지, 구 단지, 동부 센트리빌인데요. 이제 길음 뉴타운 육 단지랑 구 단지는 길음역을 이용할 수 있는 길음 역세권이었고, 동부 센트리빌은 미아 사거리역 그리고 길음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었고, 동북선이 들어오면은 동부 센트레빌에서는 이제 중계동 학원가로 금방 갈 수 있기 때문에 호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후보에 넣었었습니다.
네, 길음 하면 좀 유명한 단지들이 몇 가지 있어요. 특히나 길음역 주변에 육 단지도 있고 뭐 일 단지도 있고 팔 단지, 구 단지 이렇게 좀 역세권까지 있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흔히 좀 가성비로 얘기하는 센트레빌이 있거든요. 거기는 길음역에서도 충분히 도보권 이용 가능하고 미아 사거리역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곳이긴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임장도 가보셨잖아요. 오월 말이었나요?
네, 오월 말이었어요.
오월 말이었죠. 오월 말이면 한창 <laughs> 상승 중이었을 텐데 그때 또 길음의 분위기는 어땠나요?
네. 어, 길음도 마찬가지로 투자자랑 실거주자랑 모두 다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제가 오전에 소장님이랑 봤던 매물을 뒤로 하고 먼저 약속돼 있던 다른 신혼부부 임장을 도와주고 저를 오후에 다시 만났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결정하게 된 매물을 봤을 때 다른 부동산의 투자자분이랑 같이 보기도 했었어요.
이게 사람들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처음에 내가 갔던 지역 외에 다른 지역을 갔잖아요. 그 매물을 정말 많이 보다 보면 내가 다른 지역과 비교할 생각을 못 해요.
네.
그 지역에 내가 매몰되다 보니까.
음.
근데 그때 길음에서도 정말 많은 매물을 봤을 텐데 내가 기존에 봤던 철산이라든지 평촌이라든지 비교한 적이 있으신가요?
어, 당연히 최고의 선택지를 구해야 됐기 때문에 비교는 했었고, 이제 비교할 때는 평형, 그리고 들어가는 돈, 층수, 그리고 거래량 이런 것들을 봤었고, 다 어플을 통해서 비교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서 철산이라든지 평촌보다 지금 길음이 조금 더 매수해도 될 타이밍이라고 좀 느끼셨나요?
네, 일단은 들어가는 비용도 비슷하긴 했는데 평형 자체를 삼십삼 평으로 늘려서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아직은 길음 쪽이 조금 저평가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가지고 매수를 결정하게 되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세 개 단지가 아니었죠? 매수한 단지는.
네, 세 개 외 단지였었어요.
네. 네. 그 단지에 또 매물이 엄청 많았을 텐데 혹시 매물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좀 고려를 많이 했나요?
저한테 선택지가 많진 않았던 게 일단 소유권 이전 전세 대출의 규제가 일부 있었는 상태였기 때문에 매물을 구할 때 이제 전세를 낀 매물을 구했어야 돼서 생각보다 매물이 많진 않았었고요. 그래도 그 중에서 봤던 거는 층 그리고 평형, 내부 수리 상태를 봤었어요. 이제 내부 수리 상태를 봤던 거는 제가 지방에서 거주하다 보니까 수리가 잘 되지 않은 곳은 제가 관리해줘야 되는 게 좀 더 많을 거라 생각해서 이제 수리가 잘 된 삼십삼 평 매물을 고르게 되었어요.
음, 그렇죠. 이게 소유권 이전 지금은 육이칠 대출 규제 때문에 아예 불가능하거든요, 수도권은.
네.
근데 그 당시에도 서울이랑 경기권에 소유권 이전 되면서 전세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대출을 내주는 은행이 한 두 군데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제가 하지 말라, 그렇게 하는 거는 리스크가 워낙 커서 전세가 안 맞춰질 확률이 크다라고 해서 갭이 껴있는 전세 만기가 남아있는 매물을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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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무래도 갭투자 지방이니까 관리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같은 금액대라도 수리가 또 잘 돼 있는 매물을 또 선택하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유지 관리에 있어서는 충분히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보통 매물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이제 계약 의사를 소장님한테 밝힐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제 가계약금부터 하게 되는데 그 뒤에 절차가 좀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네. 저는 매물을 본 당일에 매수를 결정했고 이제 소장님께 네고를 부탁드려서 오백만 원 네고한 상태로 가계약금을 송금을 하고 일주일 뒤에 계약서를 쓰고 가계약금을 뺀 나머지 계약금을 입금했고 보통 두세 달 뒤에 잔금을 치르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세를 끼고 산 경우기도 하고 매도자분께서 해외에 거주하시다 보니까 두 달 안쪽으로 잔금일을 땡겨서 앞으로 잔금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부대 비용이 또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뭐 중개 수수료, 취득세도 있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보통은 이제 법무사분을 섭외를 하는데 법무사분 혹시 섭외하셨나요?
네. 네, 저는 법무사 분을 소장님께 소개를 받아서 섭외를 했는데 소장님께서 알려주신 분이 제일 저렴해서 그렇게 했고요. 이제 법무사 분을 섭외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장님께 소개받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법무통 어플을 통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네이버 지도에서 직접 검색을 해서 알아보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네. 어, 네이버 지도는 뭔가요?
네이버 지도에 법무사로 검색을 하게 되면은 나오시는 분들께 견적서를 요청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뭐 몇 가지 말씀 주셨는데 보통은 부동산에서 소개해주는 경우가 많고 법무통은 꼭 한번 어플 비교해보세요. 견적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을 만약에 받게 되면 그 은행에서 법무법인이나 계약을 맺은 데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꼭 써야 되는 은행이 있고 나는 개인적으로 좀 더 싼 곳을 찾아서 그분을 대리로 하는 경우도 있긴 하니까 꼭 여러 가지 방식을 활용해서 비용을 좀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에 계약하시면서 굉장히 기억에 남을 만한 인상적인 또 행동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게 <laughs> 뭐예요?
저는 이제 소장님이랑 세입자분을 계약서 쓰는 날에 만나 뵀는데 이제 그때 백화점에 가서 영양제를 구입을 하고 직접 손편지를 써서 드렸었어요.
음. 세, 세입자분한테도 손편지 썼어요?
네, 세입자분께도 썼어요.
아, 뭐라, 뭐, 뭐, 왜, 왜 썼어요? <laughs>
세입자분께 이제 어쨌든 주말에 시간을 내서 집을 보여주셨고 앞으로도 관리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담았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지방이다 보니까 불편하실 때마다 계속 봐드릴 수는 없어서 죄송하다는 마음도 담아가지고 이제 손편지랑 같이 영양제를 드렸었어요.
음, 박수, 박수 주시죠. 자, 이게 진짜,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세입자분한테 편지는 안 써봤거든요. 소장님한테 써봤는데, 지방에서 갭 투자할 때 가장 큰 리스크가 집 관리잖아요.
네.
되게 어려운 행동을 하셨는데 진심을 담아서 전달해 드리면 세입자분이 욕할 것도 욕을 못 해요. 왜냐면 사람이 감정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하신 행동이 너무너무 나중에는 몇 배로 이상의 가치를 가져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집을 나중에 잘 보여준다든지, 뭐 수리가 필요하면 본인이 적극적으로 해서 뭐 견적을 그냥 알려주기만 한다든지 여러 가지 또 상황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엄청나게 큰 결과를 돌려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규제 지역은 육억 이상의 주택을 사면 자금 조달 계획서를 또 써야 되잖아요.
네.
내가 이 집을 살 때 자금을 어떤 식으로 쓸 거다, 어디서 출처가 된다라는 거를 모두 다 적어야 되는데, 혹시 뭐 세무사 상담도 받아보셨다 하셨는데 비용이나 이런 게 또 어떻게 됐었나요?
네. 어, 일단 저는 혼인신고를 안 한 남편한테서 돈을 차용해야 됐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 상담을 받고자 이제 세무사분을 숨고 어플을 통해서 무료 견적을 받아서 이제 세무사분을 섭외를 했고, 그 견적들은 이제 보통 보면은 삼십 분 통화할 때 오만 원, 아니면은 증여세 신고도 해주고 자금 조달 계획서랑 차용증 검토도 해주는데 십오만 원 하는 분들도 계셨었어요.
음.
그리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비규제 지역에 육억 이상으로 구매를 했다 보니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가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거는 자금 출처에 당당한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네. 아, 맞아요. 자금조달 계획서도 그냥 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혹시 나중에 소명자료 요청이 들어오면 내가 증빙을 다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번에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세무사분 상담하는 거 꼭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지방에 계시지만 서울에 등기를 처음 쳤잖아요. 이 서울의 등기라는 게 나름 좀 자부심을 가져도 되거든요.
네.
이제 매수를 하시면서 어떤 점을 좀 느끼셨나요?
일단 제가 느꼈던 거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가용자금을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왜냐하면 제가 수지를 처음 봤을 때는 칠억대 중반 정도 아파트를 매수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정확하게 더 파악을 해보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많았었고 해서 이제 상황은 똑같았어요. 남편한테 차용을 받고 이런 상황은 똑같았었는데 성북구 길음동에서는 구억대 아파트를 매수하게 됐잖아요. 이게 이억이나 뛰고 심지어 평형도 높아지다 보니까 이제 정확한 가용자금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로는 매물을 보고 나서 결정을 할 때는 조금 빠르게 움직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평촌에서 제가 매물을 한번 좀 시기를 늦춰서 생각을 하는 바람에 놓쳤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느낀 거는 빠르게 움직여야지 매물을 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길음에서는 매물을 보자마자 결정을 내리고 상담도 받고 했었는데, 이제 그 뒤에 소장님께 들은 걸로는 오 분 있다가 연락이 온 팀이 두 팀이나 있었다. 그때 매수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빠른 움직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집을 억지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내 기준만 딱 정해져 있으면 빠른 실행을 하시는 분한테는 좀 더 좋은 기회가 저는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폼포님은 이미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하셨고 준비도 잘 하셨기 때문에 이번에 또 좋은 결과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지금 수도권도 집값도 많이 오르고 이제 대출 규제가 있다 보니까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임장 가는 지역도 넓히고 지식을 습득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부동산은 이게 뭐 단타를 생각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규제 때문에 이렇게 보합기가 오거나 정체기가 올 수는 있어도 너무 처음에 가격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지금은 결과론적으로는 잘 사신 거예요.
네.
어쨌든 매수하셨으니까 마음을 너무 이제 무겁게는 가지지 마시고 앞으로 공부를 또 지역을 넓혀가면서 상급지로 어떻게 이제 갈아탈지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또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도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셔서 감사 인사를 제가 대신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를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